미국의 외교 정책이 정권이 바뀌어도 일관성이 있는 이유는 좌우를 막론하고 외교 기득권층 모두 자유주의적 국제주의 성향이기 때문. 트럼프가 이례적인 경우였다. 돌이켜보면 트럼프는 공격적 현실주의 외교 정책을 추진했다. 강대국이지만 쇠락하는 강대국이므로 미국의 패권을 넘볼 여력은 없는 러시아를 가까이 끌어들여 미국과 한편으로 만들어 미국의 패권을 넘보는 중공을 강력히 견제하고 에너지 독립으로 중동의 원유로부터 자유로워지면서 전략적 수단을 하나 더 확보하고 독일이 건설하고 있던 러시아 독일 간의 천연가스관 신설의 제재를 가해 유럽이 한층 더 러시아에 전략적으로 발목을 잡히게 만드는 정책에 제동을 걸었다. 바이든 정권은 이와 정반대로 가고 있다. 러시아를 자극해 중공과 가까워지게 만들고 다시 중동의 원유의 볼모로 잡히고 독러 간 천연가스관 건설에 대한 제재를 해제해 주었다. 러시아를 견제하려는 건지 키워주려는 건지 오락가락 일관성이 없다. 푸틴이 서구 언론과 인터뷰한 내용을 본 적이 있는데 비이성적이고 광적인 독재자로 간주하고 만만하게 볼 인물이 절대 아니다. 미국의 자유주의적 국제주의자들이 세계를 자국의 형상을 본떠 창조하기 위해 독재 정권을 교체하고 민주정권을 수립한답시고 직간접으로 개입했다가 실패하고 독재 정권 하에서보다 훨씬 혼란해진 나라들이 수없이 많다. 리비아, 이집트, 이라크, 시리아 등등. 다음 내용은 공격적 현실주의의 대가인 존 미어샤이머 교수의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견해를 정리한 내용이다.
서구 진영이 초래한 우크라이나 위기. 소련이 붕괴된 이후로 유일한 초강대국이 된 미국은 미국의 형상을 본떠 세계를 재창조하는 거창한 실험에 착수했고 그 실험은 좌우 정권 구분 없이 일관되게 견지되어 왔으며 이는 오바마 정권까지 이어지다가 트럼프 집권 당시부터 제동이 걸렸다. 2008년 부쿠레슈티 선언을 통해 미국과 유럽은 EU, 나토 동진 확장으로 자유민주주의를 확대한다면서 우크라이나와 조지아를 소비에트의 궤도에서 떼어내 나토에 편입시키겠다고 천명했다. 우크라이나와 조지아는 유럽과 러시아 사이에 위치한 완충지대. 2008년 서구 진영의 자유민주진영 확대를 천명한 부카레스트 선언을 러시아는 러시아 정권 붕괴로 받아들였고 자유민주진영과 직접 국경을 마주하게 되자 위기감을 느낀 러시아는 2008년 크리미아 반도에, 2014년에는 우크라이나에 개입했다. 미국의 자유주의적 국제주의자들은 자국을 자비로운 패권국으로 간주하고 공격적 현실주의에서 중요시하는 힘의 균형 시대는 지났다고 생각하지만 러시아는 여전히 힘의 균형을 중요시한다. 그리고 미국의 자유주의적 국제주의자들은 현재의 갈등은 푸틴이 주요 원인이고 푸틴은 광적이고 비이성적이며 보다 광대한 러시아 창설에 혈안이 되어 있으며 히틀러와 매우 유사하다고 생각한다.
러시아인들은 소련 붕괴 후 1990년대에 겪은 사회 혼란보다 권위주의적이라도 안정적인 푸틴의 통치를 선호한다. 서구 진영은 개인의 자유를 지고지선의 보편적 가치로 여기지만 세상에는 개인의 자유보다 사회 안정을 선호하는 국민들도 상당히 많다. 러시아는 쇠락해가는 강대국으로서 우크라이나와 조지아를 점령 통치할 생각도 여력도 없지만 이 두 국가를 서구 진영에 합류하게 내버려 두느니 차라리 두 나라를 철저히 박살내겠다는 결의를 지니고 있다. 공격적 현실주의 관점에서 보면 푸틴은 비이성적이 아니라 매우 전략적이다. 우크라이나와 조지아는 러시아의 전략적 이익과 생존이 걸린 사활적인 문제이나 유럽과 미국에게 사활적 이익은 아니다. 따라서 러시아는 절대로 물러서지 않는다. 그리고 공격적 현실주의 관점에서 보면 국가는 안보와 전략적 이익이 걸려 있다면 경제적 제재를 기꺼이 감당한다. 게다가 유럽은 천연가스를 러시아에 의존하고 있고 따라서 러시아를 궁지로 몰면 더욱 위험해진다. 가장 현실적인 해결책은 NATO와 러시아의 완충지대로서 중립적 우크라이나를 유지하는 길이다. 그렇지 않으면 서부 지역은 친유럽 성향이고 동부 지역은 친러시아 성향인 우크라이나는 분단의 비극을 맞게 될지도 모른다. 우크라이나와 조지아를 유럽연합과 나토에 편입시키려는 정책은 러시아를 중국과 가까워지게 만드는 어리석은 전략이다. 이란 시리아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미국은 러시아의 협력이 필요한데 자꾸 러시아를 자극하고 있다. 크리미아 반도는 이미 러시아에게 빼앗겼다. 미국은 우크라이나에게 러시아에 강력히 맞서라고 부추기고 있는데 그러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회생불가능하게 철저히 박살낸다. 중립적인 국가로 남는 게 우크라이나의 국익에도 이익이다.